안녕하세요. 진주원룸여왕입니다. 오래간만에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평거동에 위치한 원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전세입니다. 또 자금은 좀 되고 월세 부담이 싫으신 분들은 또 원룸 전세를 찾으시는데, 사실상 요즘 원룸 전세가 잘 없는데 여기 진주 평거동 10호광장의 인근에 위치한 오피스텔 같은 그런 곳입니다. 뭐 저희는 그냥 편하게 원룸이라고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영상에서 화장실을 보시고 계세요. 좀 전에 신발장 보셨고요. 현재는 세입자 아직 남아있는 기간인데 일단 현재 세입자는 거주 중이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앞에 거주하신 분이 여자신가 봐요. 아주 집이 깨끗하고 여러 가지 이렇게 해놓은 것들이 아주 깔끔하고 기분 좋은 그런 상태로 잘 되어 있습니다. 4,500만 원입니다. 올전세가. 그리고 이제 관리비는 자체적으로 관리비가 일반 관리비, 뭐 직원들, 뭐 직원 요런 관리비 해서 한 3, 4만 원 정도 나온답니다. 현재 이 분께서는 거주하실 때 차량 한 대를 주차를 하셔서 15,000원 주차비 포함해서 한 4, 5만 원 정도에 나왔답니다. 도시가스비는 별도고요. 관리비에 이제 수도요금, 전기요금, 뭐 일반 관리비 이런 거 포함해서 그 정도 나왔고, 난방비는 별도로 이렇게 부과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방금 그 베란다 쪽으로 문으로 저 너머 BYC 건물이 보였죠. 그래서 10호광장 아주 가깝습니다. 인근에 여러 가지 그 생필품 아니면 뭐 외식문화, 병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되어 있죠. 10호광장 주변으로. 그리고 뭐 차량 소지자라면 외지로 나가기도 굉장히 편리한 곳에 있는 그런 오피스텔 원룸입니다. 그래서 오피스텔이다 보니까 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4,500만 원 전세 필요하신 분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